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피토리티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잇테익스투인데요. 저는 유현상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연성 엄마입니다.
네, 오늘 잇테익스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잇테익스.
Let's go. 자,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눌러?
네, 와, 신나네요. 오호, 우와.
오케이, 옆으로.
자, 여기에서 옆으로 점프해서, 와! 자, 이거 점프한 다음에 눌러야 됩니다. 자, 슈! 와, 전선 타고 간다. 자, 이거 왠지 옆으로 뛰어서 건너가야 그, 아, 전, 전기가 오네요, 전기.
코디 코디. 저 이거 그래서 조심해야 해요.
네. 와. 네, 조심할게요. 점프! 그렇지. 어, 살았어요, 살았어. 점프! 오케이.
우와!
자, 슈!
오케이, 도착!
오케이. 야, 도착! 저도 도착했어요.
전 한 번 더 탈게요.
네, 한 번 더 타, 어이쿠. 아, 떨어졌네. 자, 아, 신중한, 좀 신중하게 가야겠어요. 신중하게. 자, 가자. 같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한대요. 자, 타이밍을 왜 맞추라는 거지? 세모? 뭐, 뭐 한 거지, 지금? <laughs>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자, 탔습니다.
그 다음 세모 뜨면 바로 눌러요.
네, 세모 뜨면은 바로 누를게요. 자, 세모. 우와, 오. <laughs> 야, 터졌어요.
이것도 그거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것도 해볼까요, 그러면? 자, 둘, 셋.
아! 어, 어.
자.
타이밍 눌러!
아, 잠깐! 네, 안 눌렀어요. 자, 눌렀어. 자, 펑! 자, 또 눌러! 펑! 오케이. 한 번 더 남았나? 오, 아니에요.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자, 우후, 신난다. 자, 어, 점프, 점프. 자, 코디 점프, 점프.
슈퍼 점프했는데요.
아, <laughs> 자, 점프. 네, 점프를 안 하니. 자, 코디야, 점프. 점프. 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호호. 어휴. 자, 유이, 봐봐. 쌍안경이야. 로즈를 찾아보자. 어이쿠. 여기에는 다 살아있네요. 우리는 그 로즈를, 로즈를 찾아야 해.
망겨.
어, 먼저 할 수 없어?
자, 너희가 누군지는 알고 있어.
I know who you are. Nothing escapes my lenses.
내 렌즈는 모든 걸 꿰뚫어 보거든. 자, 한번 봅시다. 로즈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 보자. 어허, 아, 아빠가 잠들어 있어요.
I look dead. Am I dead?
어, 나 죽은 거야? 아니야, 죽은 건 아니고 <laughs> 잠든 거야.
왜 무슨 일인데?
왜, 무슨 일인데? 어, no.
What's the matter with us?
자, 엄마도 자고 있어요.
All I know is that Rose sat down there with her dolls, and then you two came alive.
자, 내가 아는 거라곤 로즈가 인형 두 개를 들고 저기 앉았는데 너희가 살아 움직였다는 거야.
Just like that? You didn't see anything else?
그냥 갑자기?
Well, there was one unusual.
다른 건 못 봤어? 음, 하나 이상한 게 있었지.
Why? What happened? She was crying.
왜 무슨 일이 있었는데?
로즈가 울고 있었어.
I know, quite unusual for Rose.
로즈가 울다니?
I am a hundred percent sure, because I could see her tears falling onto the dolls.
별난 일이네. 로즈는 잘 울지 않았었나 봐요. 로즈의 눈물이, 아, 이제 스토리를 알게 되겠군요. 로즈의 눈물이 인형 위로 떨어지는 걸 봤대요.
Oh, wait a minute. I know what happened.
아, 그렇구나. 아빠는 알고 있었어요. 주문이야, 주문. 자, 여기 어딘가로 왔는데요. 자, 이거 둘이 협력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자, 유이를 데리러 갑니다. 유이. 자, 유이.
혼자서 올게요.
네, 유이 어서 오세요.
저 어디?
저는 여기서 유이를 기다립니다. 자, 유이 어서 오세요. 자, 아, 오케이. 다 왔어요, 유이. 아이고.
Doing up here?
자, 갑시다. 자, 간다.
띵동 땡동 땡
자, 어, 내려왔어요.
Door in a tree?
땡동.
아, <laughs> 누가 보냈지?
Uh,
그런 건 아닌데, 어, 싸우러 온 것도 아닌데, 우린 저 집으로 가야 해. 집? 거기서 뭘 하려는 거야? 아, 혹시 여기가 지름길이야? 아이고! 가둬버렸어요. 오? 붙잡혔어요. 아, 코디, 당신 괜찮아?
better, but I'm okay.
아, 좋진 않지만 괜찮아. 자.
음. 이걸로 어 이거 실제로 안 될 수 있어요.
자, 다람쥐인가요?
저 실제로 봐봐.
네. 자, 다람쥐네요, 다람쥐.
Send you here to kill us?
아, 똑같아, 똑같아.
자, 지켜보고 있어요.
We'll see you.
다리 안 닿는 거 똑같아.
아하하하. 네. 자, 스위치를 당겨봐. 네, 대장님.
다리 안 닿는 거.
오, 말벌이 말벌, 말벌.
말,
와! 와!
아, 아, 말벌아 고마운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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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벌아 고맙다.
아니, 말벌, 와, 말벌들이.
말벌한테 고맙다고 해요.
아이고, 저런.
저희 품에도 있잖아요, 말벌이.
네, 자, 한 패인 것 같진 않네요.
근데 계속 죽이는데.
아이고, 무슨 초능력이 있나 봅니다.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한번 보자고.
우린 초능력 같은 거 없어.
어, 그만, 그만. 자, 공기를 빨아들이는 소리. 아하, 아, 저걸로 깔때기로 말벌을 빨아들였나봐요. 아우, 어떡하지, 이제.
Hey, hey there, Miss.
자, 오, 맙소사, 반가워. 거대한 다람쥐 양반. 어, 집으로 가고 싶다고?
Yes.
어, 그런데? 우리가 데려다 주지.
정말?
진짜? 어, 넌 정말 착하구나. 착한 거 맞아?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뭔데?
Do you mean?
무슨 뜻이야? 아, 따라오래요.
Come on, come on.
자, 가자. 얼른 가자.
Come on, Cody.
자,
정말 조건이 무슨 뜻인지도 몰라?
조건? 조건이 뭘까요? 자,
조건은 뭐 대가 같은 걸 하라는 얘기.
자, 오, 자, 와, 진짜 별걸 다 모아놨어.
맞아.
이야, 뭐, 시계도 있고, 오, 리모컨도 있고요.
Those sneaky.
얘네가 훔친 거였어요. 아, 교활한 다람쥐 같으니.
Look, our family photo.
우리 가족 사진도 있어요. 우와, 대체 왜 가져간 거지? 아, 근데 잘 나왔네. <laughs> 어, 봐, 내 속옷이야.
Hardly a loss.
아, 저건, 아, 아, 저건 안, <laughs>
엄마 아니야?
아, 저거 당신 속옷이잖아. <laughs> 말벌들과 함께 로봇에 탄 요원을 없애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알았나? 네, 알겠습니다.
Isn't there a more civilized way that we can?
자, 근데 저기 이것보다 문명이다. 오오오오오! 자, 보내버렸어요.
좀 보내, 하고 보냈지.
자, 보낸다고 하고 보내지. 난 진짜 거대한 말벌이랑은 싸우고 싶지 않은데.
나는 싸우고 싶은데?
자, 가봅시다. 아니, 또 싸우고 있네요.
Real world.
자, 메이. 잔소리 그만, 잔소리 그만. 메이.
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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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자, 잔소리 그만, 잔소리 그만.
Hadn't knocked on the squirrel's door.
잔소리, 잔소리.
자, 둘 다 그만 싸우세요.
What are you believe that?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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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넘기고 싶다.
넘기고 싶다.
싸우니까.
싸우니까 넘기고 싶다.
Can we please turn back?
둥그렇게요? 바닥에다가?
네.
네. 자, 바닥에다 쏠게요.
네.
둥그렇게?
보면은 아주 어, 완벽한 일, 완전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야.
네. 우와! 한 번에 터졌어요. 이야.
자, 저는 이 코에
자. 자, 펑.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아, 이건 아니네요. 아하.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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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코디 못 왔으면 저 진짜 나 혼자서 갔어야 해요.
어? 네.
아, 잠깐, 저기에 수액을 발라주세요.
어, 저거, 네. 자, 수액. 펑펑펑펑펑펑펑펑펑. 더 해야 되나?
잠깐,
자, 됐습니다.
그다음
그 다음에 점프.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잠깐만요. 저기 올라서 봐요.
네.
저
어디, 여기? 오, 띠용, 띠용.
<laughs> 아니, 거기 말고 저기요.
네. 자, 여기, 여기.
네. 그다음
아, 저 어디로 보내버리려고요?
저기 밑에 있는 수액을
수액을. 우와! 미끄럼틀. 아, 미끄럼틀은 안 되네요.
네.
아, 위에도 길이 있네요. 자, 우와, 오케이.
로봇을
자, 돌리면, 자, 저거 과녁 맞춰보세요.
이거 또 까고
과녁을 돌리면 위로 올라간다. 아, 위로 올라갔을 때 해야 되겠다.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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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야.
장전빨이 늦었어.
자, 유이, 어서 올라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잘했어요.
전, 어, 이거 한 장전을 해야 할까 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아, 저것도, 잠깐만 제가 수액을 쏠게요. 자, 내려왔어요. 우와.
그 다음, 그 다음 이 쓸데없는 수액을 다
펑.
된다, 이 말이야. 어, 잠깐.
자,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저거 태워볼까요, 좀?
장전, 이게 하나,
자, 아하, 저기에 매달려 있었었구나.
아무,
우후! 아이고, 아, 대시했어야 되는데. 자. 아, 나무에 붙는구나, 수액이. 아하. 자, 저도 갈게요.
네.
자, 점프, 점프, 대시. 아, 잠깐만요.
자, 네.
좀 더 쏴야겠다. 어우, 메이는 어떻게 그렇게 점프를 잘하죠? 와, 나도 같이 가.
일단, 해요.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자, 이 수액을 쏴가지고 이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닐까요?
일단 저 쓸데없는 수액을,
그 다음에 수액을, 자, 수액을 쏘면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네. 자, 제가 이거 조절을 잘해요.
자, 네. 뻥이요! 오케이. 자, 여기로 가는 거였어요. 으아.
그렇게 싹 주세요.
자, 그냥 이렇게 삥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싸다.
자,
아, 코디도 수액이 부족하면은 장전을 해야
우와, 펑펑펑펑.
이렇게
헉, 우와,
Something
왠지 같더라.
한꺼번에도 터지네.
Whatever it was, it's gone now.
열릴 것 같더라. 자, 가자.
여기로 가면은 이제 저희가 지하, 지하로 왔어요. 저기 코디가 수액 쏠 거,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요? 아, 저기 배가 있어요.
네.
저 배를 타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걸, 이걸 쏴볼까? 어떻게 되나? 어! 앞으로 온다! 배가 온다! 자, 배가 온다! 배를 타, 어서. 자, 배 타고.
타고, 그 다음 내가 요걸 쳐 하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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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는 뭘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왜 배가 섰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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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거 수액으로 움직이는 건데,
아, 그럼 쏘면 안 되는 거였네요. 자, 됐다.
아, 또 빵 해면은
오. 네. 괜찮아요. 자, 펑. 오케이.
장전 다 했고,
자, 여기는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무섭습니다.
Coming!
말벌이요.
자, 말벌이다, 말벌.
내 수액을 쏘세요.
말벌한테 수액을 쏴요? 네, 좋아요. 자, 말벌. 아이고, 아이고. 우와.
수액을 쏘세요.
네.
와, 달려오면은 점프를 해야 하는.
우와. 아, 점프로 피해야 돼요? 네.
우와. 저는 우와.
자. 자. 으악! 잠깐만. 말벌이 왜 안, 말벌이 안 보이는데요? 우와. 자, 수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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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액 쐈어, 수액 쐈어. 자, 우와! 퍼! 오케이, 잡았어요.
그 다음 저기에서
또 온다, 또 온다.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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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점프, 점프, 점프. 자, 오케이. 자, 점프. 자, 점프. 오케이. 자, 피할 수도 있습니다. 피할 수도 있어요. 자, 쐈어, 쐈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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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으아, 한 대 맞았어. 으아. 자, 수액, 수액, 수액. 자, 수액, 수액. 자, 으아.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버텨, 메이 버텨. 자, 제가 쏠게요. 자, 오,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수액 다 맞았어. 자, 수액 다 맞았어. 오케이. 한 번에 세 마리. 와, 이럴 때 하이파이브 해야 되는데.
실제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아, 벌들이 엄청 사납네요.
일단 그 다음 제가 여기에서 뻥이요.
오케이.
갈고리 잡고
자, 갈고리 걸고 호로로. 와.
코디 너무 먼데?
자, 메이 여기 다리가 있어요. 다리를 내려야지 그럼. 자, 다리. 자, 다리를 어떻게 내리지?
그로
아, 여기.
가서
잠깐만, 이거 연결을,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자, 연결을 해서 이게 연쇄 폭발이 되거든요. 연쇄 폭발.
네.
자, 연쇄 폭발 할 수 있게. 자, 우악! 떨어져 버렸어. <laughs> 자, 연쇄 폭발!
연쇄 폭발! 오케이.
오케이, 다리 내려왔어요. 어, 최종문이래요. 최종문. 자, 최종으로 왔어요.
잠깐, 왠지 이렇게 숨숨이 보내줄 리가 없는데. 일단 싸봐요.
자, 싸요?
수액을.
수액을 싸요?
네, 저기 나무 나무
자, 아, 다? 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아니 이렇게 네.
자, 쌌어요.
이렇게 쏘면 아, 이거 이렇게 팡, 팡, 팡.
아무 반응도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저기 수액을 거구나.
돌아간다! 무겁게 해서 돌리는 거였네요. 아하, 오, 돌아갔어요. 저 열렸어, 열렸어.
목숨이 떴는데?
자, 어, 말벌, 말벌, 말벌. <laughs> 목숨이, 목숨이 괜히 뜬 게 아니었구나. 자, 우악, 잠깐만.
나 이제 이거, 어, 왜 이렇게 많아?
자, 야, 수액. 와, 말벌이.
아우!
자, 저거 하나 여니까 말벌이 나타났어요. 자, 수액, 수액 맞아라. 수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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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액. 자, 수액, 수액. 우악. 자, 수액. 아, 어, 말벌 너무 사나워, 말벌.
말벌!
자,
광수 말벌!
자, 온다, 온다, 온다. 자, 이야. 자, 제가 쌌어요.
아우!
제가 수액 쌌어요. 수액. 자, 수액, 수액, 수액. 자, 어, 점프. 아, 점프해야 되는데. 자, 자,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아우!
자, 우리 메이, 우리 메이 건드리면 안 돼. 자, 아, 유이, 유이, 유이.
유이랑
자, 수액, 수액.
빵이요! 자, 이거, 어, 강력 수준도 돼요.
와,
왜 안 끝났지?
잘했어요. 자, 이거 하나 더 열어야 돼.
설마 한 마리
이거 더. 자, 이번에는 여기다 쏠게요. 자, 여기다 쏘면은 돌아가겠지요? 자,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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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뒤에를 봐야 해.
자, 돌아간다, 돌아간다.
일단 남은 거
자, 좀 더 쏴볼까? 오! 자, 두 번째 열렸어요. 딸깍.
방패 말벌?
자, 방패 말벌. 자, 오, 점프해야 될 것 같아. 점프. 으악, 수액에, 수액이 방패에 붙질 않아. 어, 얘 보스인가요? 방패 말벌? 와. 자, 보스, 보스전, 보스전까지 왔네요.
뒤에서 뒤에서
자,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수액 쏠까요?
어우 네.
뒤에서. 아, 방패로 하니까 안 되겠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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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쏘세요. 자, 쏘세요.
아 방패
자, 제가 유인할게요. 자, 자, 쏘세요. 오케이. 자, 제가 유인할게요. 오케이. 와, 두 방. 자, 대시. 옆으로 대시하면서 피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와!
앞으로 다시 할 수.
자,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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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피하고. 오케이. 간다. 자, 묻었나? 묻었나? 수액 묻었어요? 자, 수액.
쇠 굳었다.
수액 묻었어요. 자, 수액, 수액, 수액. 자, 받아라. 자, 대시해서 피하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조금 남았어요.
네.
자, 어디 갔어? 자, 대시에, 대시해서 피하면 됩니다. 대시. 자, 대시, 대시. 자, 우와! <laughs> 네. 와, 이거 컨트롤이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자, 뻥!
저 실수로
와.
Like it. Let's get through that vault.
이야, 열렸어요.
드디어
드디어 열렸어요. 와. 자, 현성아, 오늘 엄마와 함께한 잇테익스투 어땠나요?
재미있었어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잇테익스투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찡긋
친구들, 안녕!
찡긋. 근데 왜 쟤네 애들은 바보같이 지하를 안 입고 있냐?